한국인의 성생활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남성은 십구 퍼센트, 여성은 십일 퍼센트 정도만 만족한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왜 성생활에 만족하지 못할까를 보니까요. 부부간에 충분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정서적 벽이 쌓였거나 아니면 남성들이 발기부전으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아서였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원만한 성생활을 방해하는 발기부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가 진행되는 동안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상담을 통해 전문의의 명쾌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비뇨기과 전문의 김도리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요즘 남성들 분들 중에서 이 말 못할 고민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참 많다고 하던데요.
네.
주로 어떤 증상들 호소하던가요?
네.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남성 성기능 장애를 좀 전문으로 하는 병원인데요.
네네.
어, 오시는 분들의 증상을 보면 가장 흔하게 그, 어, 조루증이라고 하는 사정장애의 일, 일부분인데, 어, 그런 증상이 또 많고요.
음, 네네. 네네.
어, 또 하나는 발기부전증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리고, 어, 성욕이 저하된, 어, 증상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네.
어, 특히 발기부전의 경우에는 그 우리 남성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유병률이 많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최근, 어, 어, 국제 성연구에 따르면은, 어, 우리나라 그 발기부전의 유병률이 세계 평균보다 굉장히 높은 것을, 어, 보여주고 있어서 좀 안타까운 어떤 보고가 있는데요.
네네. 음, 네. 예.
어, 도표를 좀 참고해 보시면, 어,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어, 우리나라 남성의 사십 대에서는 그 발기부전의 유병률이, 어, 이십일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오십 대에서는 삼십일 퍼센트, 육십 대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어, 칠십 대에서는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근데 이 결과는 세계적인 어떤 평균치와 비교해 볼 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남성들은 한 두 배에서 일 점 오 배 정도로 발기부전 유병이 좀 높습니다.
음.
좀 안타깝죠.
아, 그래요?
예, 예.
어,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 여러 증상으로 변화를 찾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이 발기부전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뭐 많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발기부전 어떤 질환입니까?
예. 음, 발기부전의 정의가 일단 좀 이해가, 어, 어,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발기부전 하면은 우리가, 어, 남녀 간의 어떤 성, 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 어, 남성의, 어, 왕성하고도, 어, 강력한 발기일 겁니다.
음, 예, 예. 음,
근데 이 발기가 획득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은 획득이 됐다 하더라도 금방 사그라들어서 아주 허무한 경우들을 많이 저한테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런 경우들이 가장, 어, 대표적인 어떤 발기부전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혹시 뭐 자신이 발기부전이라고 의심해 볼 만한 초기 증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어, 말씀드린 그 내용 중에도 가장 흔합니다.
음.
가장 흔하게 어, 나오는 증상은 말씀드린 대로 발기가 전혀 되지 않는다.
음, 음.
그리고 또한 초기 증상으로는 어, 발기력이 좀 많이 약해졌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흔할 거고, 또 의외로 많은 분들은 아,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획득은 된다.
음.
근데 내가 만족스러운 어, 성행위를 끝나기 이전에 어, 유지가 안 돼서 금방 사그라들어서 굉장히 허무하고 또 이 파트너를 보기가 아주 민망한 경우가 많다.
음. 네네.
네, 그러면서 아주 솔직한 고민을 많이 해오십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러면 이런 증상들이 좀 어느 정도 지속이 돼야 이거 발기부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대개의 경우에는 이게 그 심리적인 어떤 원인들도 어, 이런 증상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어, 주의 깊게 보셔야 되지만, 근데 이런 것들이 육 개월을 넘어간다면 어떤 전문가와의 상의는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네. 어. 아, 그래요.
예.
네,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육 개월 이상 증상이 지속된다면 발기부전 검사를 받아야 할 텐데요. 이렇게 발기부전이 나타나는 원인, 어떤 게 있을까요?
원인은 대표적으로 이제 심인적인 원인과 그 다음에 이제 기질적인 원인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심인적인 것은 많은 남성들이 일상생활 속에서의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음, 네네. 네네.
스트레스 하면 너무 이제 막연한데, 크게 본인 스스로의 어떤 내적인 성적인 개념에 대한 어떤 내적인 갈등, 스트레스, 불안, 초조, 두려움과 같은 것들이 굉장히 내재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또 하나는 그 집안에서 부부간에 부부간의 어떤 사소한 다툼이나 갈등, 이런 것들도 아주 큰 영향을 어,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직장 내에서의 어떤 상사와의 아니면 밑에 직원과의 어떤 불화라든지 갈등, 이런 요인들도 아주 흔하게 발기부전에 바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생각보다는 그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음,
어, 또 한 가지는 어, 본인의 어떤 그 성적인 지식과 그 다음에 그간에 했었던 성적 행동에 따라서도 어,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질적인 원인으로 볼 때는 다양한 어떤 질환에 의해서 어, 발기부전이 또 오게 되는데요.
어, 음, 음,
아주 대표적인 그 경우로는 당뇨병을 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혈압이 높다든지 아니면은 어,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의 혈중, 혈중치가 많은 어떤 그런 질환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음, 네네.
등등 어떤 골반 쪽에 수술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외상을 받았다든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신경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또 오는 경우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예. 등등 뭐 원인들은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정말 뭐 스트레스에서 질병까지 아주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요.
예.
병원을 찾기 전에 스스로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다행히 있고, 그리고 이제 국제 발기부전 지수라고 하는 아이아이이에프 파이브라고 하는 어, 간추려진 중요한 다섯 가지 항목으로 된 설문지가 있는데, 어, 이것을 그 선별 검사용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음, 네네네.
예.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시고 계신데요.
네.
네.
어, 설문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하신 그 육 개월 동안의 자신의 발기력에 대한 어, 설문조사입니다.
음, 네네네.
그 항목은 다섯 가지인데 중요한 것은 어, 본인 발기력에 대한 본인의 어, 자신감을 어, 본인이 어떻게 느끼는가, 예, 그런 항목이 한 가지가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성적 자극을 받았을 때 성관계가 가능할 정도의 충분한 발기를 획득한 적이 얼마나 있는가, 두 번째 항목이고요.
음, 네네네. 예.
이제 세 번째는 획득된 어, 그 발기가 만족한 성생활을 끝날 때까지 어, 유지할 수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그런 내용이고, 네 번째는 그 유지를 위해서 이제 본인이 얼마나 어, 노력을 했고 얼마나 어려웠는가에 대한 또 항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어, 마지막 항목도 이제 총체적으로 어떤 본인의 어떤 그 발기력에 대한 어, 지수를 어, 나타내는 건데, 성관계 후 만족스럽다, 아, 나는 이제 그렇게 느꼈던 어, 적이 있느냐에 대한 이 다섯 가지 항목에 각각의 오 점의 점수를 부과를 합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오, 이십오, 이십오 점이면 만점입니다. 말 그대로. 근데 이제 이십이 점만 넘어가도 완전 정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네.
어, 경증인 경우에 어, 환자들이 많이 있는데, 경증부터 중증, 그 다음에 중등도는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어, 조기 발견, 조기 치료를 한다면 어, 아주 만족한 성생활로 어, 접어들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네.
네.
네, 뭐 지금 잠깐 진단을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간단하게는 설문 항목들에서 먼저 자가 진단하셔도 되겠고요. 좀 더 정확히 알고 싶다면 병원을 찾아서 검사 받아보셔야 할 텐데, 병원에서 받는 그 발기부전의 검사 절차나 또 진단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주 쉽고요.
네네.
그리고 이런 설문조사는 어, 저희 홈페이지나 이런 어, 손쉽게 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관심만 있으시면.
네네.
그래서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는 경증이라도 발기부전이 좀 의심된다고 생각이 되시면 언제든지 저희 병원으로 연락을 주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만약에 병원에 오신다 하더라도 그 검사 자체도 좀, 어, 심플합니다.
음,
간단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은 병력 청취인데요.
네네.
병력 청취로 아까 말씀드린 그 아이아이이에프 파이브라고 하는 그 설문지의 결과를 저희가 설명을 먼저 드릴 거고요.
음,
그 다음에 혹시나 그 어떤 그 환자분의 앓고 있는 병이 있는지, 과거의 병은 어떤 병을 앓으셨고 어떤 합병증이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저희가 또 체크를 다 할 거고요.
음, 네네.
예, 또 하나는 본인의 어떤 생활 습관, 어, 흡연이라든지 음주라든지 그 다음에 운동을 얼마나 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식이를 하시는지, 그거에 대한, 어, 생활 습관에 대한, 어, 또 문진이 좀 있을 겁니다.
음, 음, 중요하죠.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신체 검사는 간단하게, 어, 외적 성기를 어, 저희가 관찰을 할 건데, 어, 포인트가 되는 것은 음경의 어떤 해면체의 건강 상태를 저희가 만지고 보고 하면서 어, 정보를 얻을 것이고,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고환도 중요합니다.
음.
고환.
음.
그래서 고환도 저희가 중점적으로 해서 외성기 검사를 어, 할 것입니다.
음.
두 가지 다 해서도 뭐 그다지 시간이 걸리지는 않고요.
네네.
그다음에 기본 검사실 검사로는 뭐 기본적으로 혈당이라든지 어떤 그 혈압, 그 다음에 이제 혈중의 어떤 지질치 같은 아까 말씀드린 어떤 위험 요인을 줄 수 있는 그 질환에 대한 피검사, 어, 소변 검사를 통해서 정보를 저희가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어, 혹 더 필요한 어떤, 어, 정보가 필요한 경우에는 어, 특이, 특수 검사로 저희가 야간에 어, 발기력을 테스트하는 검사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시청각, 어, 성자극을 줘서, 어, 시청각, 어, 어, 시청각 그 성자극 검사를 통해서도, 어, 본인의 어떤 발기력에 대한 많은 정보를 또 얻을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약물 주사요법을 통해서도, 어, 필요하다면 또 정보, 그 시행을 해서 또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뒤에 말씀드린 것은 뭐 꼭 해야 되는 것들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일 차적인 문진과 그 다음에, 어, 신체 검사와 기본적인 검사실 검사를 통해서 필요한 경우만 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어, 대화와 어떤 검사 속에서, 어, 많은 어떤, 어, 정보들을 얻으실 수가 있고, 그 과정에서 성적인 지식을 얻음으로써, 어, 많은 부분을 또 해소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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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근데 검사 항목이 생각보다 꽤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시간이 없어서 또 검사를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좀 시간이 제약이 되진 않을까요?
음. 아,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문진, 그 신체 검사, 그 다음에 기본적인 검사는 뭐 다 해서 한 삼십 분 이내에 다 가능합니다.
음. 어, 음.
그래서, 어, 충분, 어떻게 보면 서로가 이 대화하는 과정이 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시간 투자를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네. 건강을 위해서는요. 어, 네, 그렇군요.
예, 네,
그렇다면 이 발기부전도 어떻게 좀 구분이 될 것 같은데요. 증상이나 원인에 따라서 좀 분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흔하게 우리는 이제 원인을 통해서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그 심인적인 원인에 의한 심인성 발기부전이 있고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다양한 질환이라든지 어떤 약물을 복용해서 그 약물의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경우, 어, 또한 어떤 외상이라든지 수술을 받았다든지, 예, 이러한 어떤 질환, 질환을 가진, 어, 것으로 일어날 수 있는 어, 기질, 어, 기질성 발기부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음, 음,
옛날에는 심인적인 것으로 많이 이렇게 밀어붙인 경우가 있습니다. 잘 모르니까.
음, 음, 네네.
근데 의학 어, 수준과 진단 기술과 이런 것 관심, 사람들의 관심이 증가하면서 실제로는 기질적인 원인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있는 것으로 현재는 밝혀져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전문가의 상담을 통한 적극적인 문제 해결 의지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심인성과 기질성 발기부전, 이 둘의 원인은 어떻게 다른가요?
음. 음. 어, 그것은 크게 그 원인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아주 구체적인 내용인데, 어, 옛날에는 그 치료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원인을 꼭 찾아내야 됐습니다.
네네. 음, 음,
치료가. 그래야 우리가 원인을 알아야 어, 치료하기가 좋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죠? 그런데 이제 향후에 어, 말씀드릴 내용이긴 하지만 요즘에는 약간 어떤 발기부전을 접근하는 것이 원인별 치료책에서 원인은 다양하지만 적절한 치료에 대한 것들은 치료 자체의 개념으로 정립이 이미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원인에 따라서 치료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원인과는 관계없이 본인의 어떤 그 상태에 맞게 약물 치료를 처음에 시도할 수 있고 주사 치료나 수술이나 이런 쪽으로 치료법들이 어, 어, 이렇게 알맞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쪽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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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둘의 원인도 개인별에 따라 좀 다르다는 뭐 그런 말씀이시죠?
예. 많이 다르고 또 복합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네.
그래서 원인을 막 찾아가는 것보다는요.
음, 음,
근데 원인은 왜 중요하냐면 물론 크게 두 가지 기질적인 것과 이제 심인적인 거를 구분하는 것도 의미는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예방을 하기 위해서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교정을 해서 예방 또 건강 증진을 위해서는 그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 건데 만약에 이제 발기부전이 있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 단계에 넘어서게 되면 치료법은 아까와 같이 마찬, 말씀드렸듯이 원인을 따지기보다는 어, 자기한테 맞는 치료, 약물을 먹어서 치료가 잘 되면 약물을 이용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주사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다 하면 주사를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 두 가지가 효과가 없다 이러면은 어, 수술도 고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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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 방금 살짝 얘기를 해주셨는데 치료법 좀 자세히 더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네네. 예, 정리된 어떤 치료의 어떤 어, 방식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그, 우리 많이 아는 비아그라를 비롯한 어, 약물 복용법이 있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음경 해면체에 본인 스스로가 간편하게 된 요런 어, 펜과, 펜과 같은 모양으로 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자가 주사요법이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두 가지가 크게 효과를 보지 못할 경우는 마지막 수단으로 어, 그 수술을 할 수 있는데, 이 수술법도 어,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음.
그리고 결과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이 세 가지 수술법으로, 아, 세 가지 치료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뭐 어떤 치료든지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특히나 약물 치료는 더 그럴 것 같아요.
네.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가짜 발기부전제들 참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음, 네. 어, 중국산으로 인해서 어, 많은 그, 그 방송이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것으로 아는데요.
음, 음. 네네.
어, 시중에 풀려 있는 그런 어, 발, 어, 발기부전 치료제들이 이게 이제 허가받지 않은 밀수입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렇,
근처, 어, 어, 인근 그 주변에 어, 친한 사람들로부터 그런 요구를 많이 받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요.
음, 음.
어, 일단은 시간이 필요하더라도 말씀을 자세하게 드립니다.
네네.
그 이유는 어떤 제조 과정이 일단은 투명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불순물이라든지 아니면 독성 물질들이 함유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음, 음,
어, 겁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경우들은 어, 간이라든지 콩팥이라든지 심장의 질환이 있는 사람한테는 아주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음. 네네.
그래서 음, 본인의 어떤 그 발기부전에 대한 어떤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약, 어, 처방전을 받으셔서 어, 약국에서 약을 구입하시는 것이 본인을 위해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면 또 다른 치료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앞서 잠시 말씀드렸던 주사 치료제가 또 아주 좋은 치료법인데요.
음, 네네.
어, 이 주사법은 어떤 발기를 유도하는 어, 데 효과적인 약물 세 가지가 알려져 있는데요. 그 세 개를 적절한 비율로 해서 효과는 올리면서 어, 그 다음에 부작용을 최소화한 어, 트리믹스라는 어떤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음,
세 가지 약을 섞는다 해서 트리믹스인데, 어, 이것은 아주 사용이 간편합니다.
네네. 아, 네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이나 그 다음에 발기부전의 원인에 관계없이 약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는 만족스러운 성행위를 가졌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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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래서 아주, 어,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앞서 말씀해주신 이 약물 치료나 자가 주사 요법으로 치료가 혹시라도 안 될 경우에 또 선택할 수 있는 다른 치료법이 있을까요?
음. 네, 어, 의외로, 어, 이것도 아마 그 고민을 말씀 안 하셔서 그렇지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런 고통에 어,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느끼는데, 그런 경우는, 어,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어, 테스트를 먼저 해봅니다.
음, 음, 네네.
테스트와 그리고 치료를 많이 해보고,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치료가 되지 않, 않을 때 이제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음, 네네.
어, 남성의 발기가 이루어지는 것은 음경 해면체 내에 어, 피가 참으로써 발기가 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런 피가 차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런 상태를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과정으로 음경 보형물을 피를 차는 대신 음경 보형물을 넣음으로써 발기, 이 평상시에 생리적으로 이루던 그 발기력을 어, 발, 어, 보형물을 통해서 어, 이룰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음.
어, 여기에는 크게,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일단은 간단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굴곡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굴곡형은 말 그대로 딱딱한, 어, 음경 보형물 자체를 음경 해면체 내에다가 심어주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딱딱하겠죠, 이게. 그러면 이제 본인이 어떤 성행위를 해야 될 경우는 딱딱한 거를 내-, 평상시에 내려놨다가 이렇게 펴줍니다.
음.
그래서, 어, 성행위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수술법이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생리적이고 우리가 더 친근감이 가는 방법이 팽창형인데요.
네.
그 팽창형에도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세 조각이 가장 생리적인 어떤 현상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이제 세 조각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요거는 평상시에는 똑같습니다.
음. 네.
그냥 이렇게 평상시와 똑같이 놔두는데, 만약에 성행위를 어, 해야 될 경우라면, 어, 조작이 아주 간편합니다.
음, 음. 어.
조작을 통해서 아주 젊을 때에 아마와 비슷한 정도의, 어, 굵기와 그 다음에 발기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 세 조각인 경우에는 만족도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높고요.
어, 높네요. 음.
그리고 뭐 한 칠 년 동안 또 이 회사에서 보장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어, 굉장히 하여튼 좀 인, 어, 안전하면서도, 어, 검증이 되었다.
음, 음.
그리고 시-, 어, 실제로 시술을 제가 많이 해보니까, 어, 굉장히 효과적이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
음.
그래서, 어, 좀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무리 좀 만족도가 높다고 말씀은 해주셨지만 그래도 좀 수술이다 보니까 왜 수술을 하고 나면 주의해야 할 사항이나 또 안전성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참 많거든요.
음, 예. 예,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어, 일단은 수술 적응증을 잘, 어, 저희가 이제 의료진의 역할인데, 근데 수술을 해야만 되는 상황인가, 이제 그걸 저희가 또 고민을 해봐야 되고, 만약에 금기증이 아니라서 시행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할 때는, 어, 가장 좋은 재료를 가지고 또 경험이 많은 전문 의사가 어, 하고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그 다음에 수술 후에 의사와 의료진과, 어, 우리 환자분들과의, 어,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협조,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 음, 음. 중요하죠. 음, 음.
왜냐하면 수술 후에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만 잘 해주신다면, 어, 문제는 없고요.
음.
또 한 가지는 뭐 공통된 수술 후에, 어, 관리 수칙인데, 어, 금연이라든지 금주, 그다음 무리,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이런 것만 잘 지켜주시면 아주 안전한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음.
또한 이 시술들을 받으신 모든 분들이, 모든 분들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아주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뭐 발기부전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는 분들에게 이 전문의와의 상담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나 뭐 생활 가이드 같은 거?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음, 네. 어, 저도, 어, 사실은 치료 위주로, 어, 많은 발기부전에 대한 어떤 그 접근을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예방책이 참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중요하죠.
근데, 어, 제가 요거를, 어, 자료를 좀 준비하면서 느낀 거는, 어, 꼭 발기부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어떤 사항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건강한 생활과 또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서, 어, 필요한 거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가장 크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음, 네네.
어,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성인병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사전에, 어, 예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런 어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규칙적인 운동이나 아니면은 식이요법인데요.
네네.
식이요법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들을 피하는 것 자체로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떤 정신적인 자세인데, 어, 항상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인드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네.
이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든지 또 불필요한 약물을, 어, 남용하지 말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정기적인 어떤 신체 검사를 통해서, 어, 본인이 모르는 어떤 질환이 싹이 트는 것을 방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규칙적인 운동 자체, 그래서 하루에, 어, 본인이 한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를 걷는 것으로도, 활발히 걷는 것만으로도 발기부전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할 수 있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보고가 있었고요.
음, 네네. 어, 음, 네네. 어,
또한, 어, 어, 그 식이요법에 있어서도, 어, 한 반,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고, 어, 고지, 어, 그러니까는, 어, 고콜레스테롤이 함유된 어떤 음식을 피하는 것으로 한 삼십 퍼센트에서는 어, 발기부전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떤 그 우리 일상생활에서의 생활 습관 자체를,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오늘은 발기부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떤 질병보다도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올바른 치료를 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이 평소 궁금해하셨던 발기부전에 대한 궁금증을 전화 연결을 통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화, 전화 연결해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올해 마흔다섯 살 된 남성입니다.
예, 마흔다섯 살의 남성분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자, 어떤 고민 때문에 이렇게 전화 주셨나요?
예, 어, 저는 그 결혼한 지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네네.
근데 요즘 그 성관계가 원만하지 않아서 고민이 좀 많습니다.
아, 예, 구체적으로요?
아, 평상시에는 좀 발기가 잘 되는데 이상하게 그 부인하고 성관계를 하려고 하면 발기가 잘 안 됩니다.
네. 음,
발기가 돼도 길게 유지가 되지 않고 좀 쉽게 좀 빨리 사정하고 죽어버리니까 요즘은 욕구가 생겨도 좀 무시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음,
어, 정말 고민이 많고 걱정이 되는데요.
네네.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네, 아, 이게 그 결혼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다고 하셨는데요. 신혼부부라서 네, 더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더 심각하네요.
어떤가요, 원장님?
예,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심인성 발기부전에 어, 속하는 얘기고요.
네네.
어, 이런 경우는 일단은 어, 결혼 생활 초창기라 아마 준비를 얼마나 또 많이 하셨겠습니까? 또 늘, 어떻게 보면 또 중년의 나이에 결혼하셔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셨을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런 어떤 결혼 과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떤 그 본인과 그 부인과 그 다음에 부인의 어떤 가족, 그다음에 본인의 가족, 어떤 이런 여러 가지의 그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이 있었을 거로 생각됩니다.
음, 음, 네. 네네.
근데 하지만 다행인 것은 이분이 평소에는 어, 발기가 잘 되다가 또 안 되다가 이런 것들은 심인성 발기부전이라고 볼 수 있고, 어, 기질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치료가 오히려 좀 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음,
그래서 어떤 적절한 갈등 관계가 있다면 그 갈등 관계에 대해서 조금 넓은 마음으로 좀 풀도록 노력을 하시고, 그리고 치료적인 면으로는 아마 약물 치료 정도로도 아마 크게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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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스트레스를 적절히 좀 줄이시면서 또 부인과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어, 또 좀 이렇게 어, 마-, 심적인 어떤 안정을 찾으시고 어떤 원인이 뭔가에 대한 그런 거에서 스트레스 요인을 조금 줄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어, 저희 의료진에서는, 어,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일단 안심을 시켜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네네.
큰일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어, 그리고 또 대-, 대상자나 아니면 시간이나 장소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어, 이런 경우는, 어, 손쉽게 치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말씀 잘 들으셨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큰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져야 되겠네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전문의와 상담 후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처럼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요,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문의의 답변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김도리 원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